자, 오늘은 요번 신팩으로 강화된 붉은 눈 덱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요번 신팩에서 어떤 붉은 눈 카드들이 추가되었나 보면은 먼저 어, 여기 보이는 유성룡 메테오 블랙 드래곤하고 어, 레드아이즈 팽 어, 송곳니가 되겠습니다. 사실 이 송곳니 같은 경우는 예전에 어, selection 박스에서 미리 출시되었긴 했었죠. 하지만 요번 이 메인팩에서 어, 정식으로 어, 수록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번 신팩에서 얻을 수 있고요. 어, 효과가 아주 강력하니까 어, 꼭 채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래서 진짜 새로 추가된 어, 레드아이즈 카드는 바로 이겁니다. 유성룡 메테오 블랙 드래곤. 효과를 한번 읽어보면 이 친구는 이제 융합 소환에 성공했을 때 뭐 패덱에서 붉은 눈 몬스터 한 장을 묘지로 보내고 아, 그 몬스터 공격력에 원래 공격력에 사분의 일 데미지를 상대에게 준다. 어, 듀얼, 듀얼링크스식 효과 데미지 개정을 받아가지고 예, 원래 이분의 일인데 이제 사분의 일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엄청 약해졌죠, 그죠? 그 다음에 이 카드가 이제 몬스터존에서 묘지로 가마, 가면 이제 일반 몬스터를 이제 소생하는 효과, 이런 효과가 있는데 사실 효과만 보면 뭐 그렇게 강력해 보이지는 않습니다. 뭐 물론, 물론 이제 공격력은 엄청 강하지만, 하지만 이 친구하고 이제 같이 콤보로 쓸 수 있는 카드가 있어, 있어서 아주 강력한 콤보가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하고 어떤 카드를 같이 써서 강력한 콤보가 나오냐면 바로 이 친구입니다. 왜냐면 이 친구의 융합 소재 몬스터를 보, 보겠습니다. 레벨 칠 붉은 눈 몬스터 플러스 레벨 육 드래곤족 몬스터입니다. 그래서 이 친구를 융합 소환할 때 레벨 육 드래곤족 몬스터를 써야 되는데, 그럼 현재 듀얼링크스에서 레벨 육 드래곤족 몬스터 중에서 가장 강력한 카드가 무엇일까? 라고 생각했을 때 가장 강력한 카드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마장사룡 이살 웨폰이기 때문입니다. 왜냐면 이 친구는 이제 일반 소환 특수 소환에 성공했을 때 필드의 몬스터 한 장을 제외할 수 있는 카드입니다. 엄청 강력하죠. 그래가지고 이제 콤보가 어떻게 되냐면 이 친구를 이제 융합 소환할 때, 아, 레드아이즈 퓨전으로 이제 덱에서 융합 소재 몬스터를 보낼 때 이 친구를 융합 소재로 써서 그냥 몬스터로 보냅니다. 그 다음에 묘지로 간 이 친구를 요, 용혼의 환샘이나 뭐 일족의 결집 같은 걸로 소생시켜가지고 상대 턴에 상대 몬스터를 프리 체인으로 제외할 수 있는 아주 강력한 콤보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나머지 카드들은 이런 붉은 눈 카드들 엄청나게 넣어서 구성해 봤습니다. 그 다음에 스킬은 붉은 눈 룰렛을 통해서 원하는 붉은 눈 카드를 서치할 수 있게 했습니다. 또 이제 이 스킬이 좋은 게 원래 이 스킬 처음 나왔을 때는 어, 턴, 뭐 몇 턴 이후에, 첫 턴부터 쓸 수 있던 게 아니라 뭐 몇 턴 이후에부터 쓸 수가 있었는데 개정이 되어가지고 이제 첫 턴부터 맘대로 쓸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 이 스킬로 인해서 데몬 소환을 덱에 넣을 수 있게 되면서 어, 뭐냐, 악마룡 블랙 데몬즈 드래곤까지 소환할 수 있는 그런 스킬이 되겠습니다. 이엑스, 이엑스 카드들은 이제 랭크 칠, 어, 랭크 칠 이런 거 엑시즈 몬스터하고 이제 랭크 사, 랭크 사 엑시즈 몬스터로 일단 구성해 봤습니다.
그럼 바로 리플레이를 볼 텐데, 리플레이를 하나 보기 전에 바로 이 버전도 준비해봤습니다. 이 버전이라는 것은 마장사룡을, 마장사룡이 이제 selection 박스에서만 나왔으니까 마장사룡이 없어진 분들을 위한 덱 레시피도 준비해봤고, 이따가 리플레이도 같이 마장사룡 없는 버전의 리플레이도 같이 준비해봤습니다. 그럼 바로 리플레이 통해서 어 바로 한번 잠깐만요. 음, 그죠? 이렇게. 그래서 바로 리플레이 통해서 어떻게 듀얼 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볼 듀얼 리플레이는 요겁니다. 그래서 이제 붉은 눈에 이제 어, 할 수 있는 이제 움직임, 붉은 눈이 할 수 있는 움직임이 하나 더 늘었다. 아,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 요번 어, 유성룡 메테오 드래곤인가요? 유성룡의 추가로 인해서 유성룡 어, 메테오 블랙 드래곤의 추가로 인해서, 자 보면 이제 붉은 눈 인사이트로 먼저 어, 붉은 눈 카드를 묘지로 보내고 붉은 눈 송곳니를 갖고 옵니다. 왜냐면 일단 이미 퓨전이 있기 때문에, 그다음에 인사이트도 있고, 그래서 송곳니를 갖고 와서 이제 방어를 돈독히 하는 거죠. 그래서 레터즈 퓨전으로 방금 이제 덱 소개 영상에서 말씀, 덱 소개 부분에서 말씀드린 것 같이 어, 레토아이즈하고 이제 마장사룡을 소재로 어, 메테오 블랙 드래곤을 융합 소환합니다. 메테오 블랙 드래곤의 효과. 이때 이제 덱에서 붉은 눈 카드 몬스터 한 장 묘지로 보내고 이제 그 공격력이 이제 사분의 일 데미지를 줍니다. 아주 조금이죠. 육백이십오. 그래가지고 이게 뭔 어떤 포인트가 있냐면 여기서 붉은 눈 인사이트로 일부러 공격력이 낮은 붉은 눈 카드를 보냅니다. 그 다음에 어, 이 효과, 메테오 블랙 드래곤의 효과를 쓸 때는 높은 공격력을 가진 이블 데몬을 이제 묘지로 보냅니다. 이런 콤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인사이트로 미리 이블 데몬을 보내지 않고 이블 데몬을 이제 메테오 블랙 드래곤의 효과로 보내면 어, 조금이라도 더 큰 데미지를 줄 수 있다, 이겁니다. 어차피 이블 데몬은 묘지로 가지만 이 친구의 효과로 가면 더 좋다, 이 말씀입니다. 그래서 두 장 세트하고 엔드하게 됩니다. 상당히 이제 디디 덱이었습니다. 디디 슬라임의 효과로 상대는 융합소환 디디디 레카오 태무진 레벨 육 레카오 태무진. 그리고 상대는 이제 마신왕의 계약서로 이제 추가 소환을 노리는데요. 이때 태-, 열화왕 태무진의 이제 추가 소환 효과가 발동하면 안 되니까 이때 어, 세트 카드 오픈 일조의 결집, 일조의 결집으로 어, 드래곤족이니까 메테오 블랙 드래곤이 드래곤족이니까 같은 드래곤족 몬스터인 마장사룡을 묘지에서 불러내오면 상대 필드 몬스터 카드를 한 장 프리 체인으로 제외할 수가 있습니다. 그다음 추가적으로 상대가 이제 마신왕의 계약서로 디디디 극룡왕 베어울프를 특수 소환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제 필드 세트 카드 쇠사슬이 또 있기 때문에 쇠사슬로 한 번 더 방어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쇠사슬로 상대 몬스터를 이렇게 뺏어올 수가 있죠. 그 다음에 끝났죠. 그 다음에 붉은 눈 인사이트, 붉은 눈 인사이트, 이제 붉은 눈을 보내고 이제 레드아즈 퓨전을 갖고 옵니다. 스킬 활동 붉은 눈 룰렛을 통해서 덱에 이제 데몬 소환을 집어넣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데몬 소환이 덱에 있으니까 레드아즈 퓨전으로 뭘 소환할 수 있다? 바로 악마령 블랙 데몬즈 드래곤을 융합 소환할 수 있습니다. 악마령 블랙 데몬즈 드래곤 이제 공격할 때 상대가 몬마함의 효과, 몬스터 마법 함정의 효과를 발동할 수가 없죠. 네, 카드 세트하고 공격! 메테오 블랙 드래곤의 공격! 간가, 그 다음에 이제 어, 악마령 블랙 데몬즈로 공격! 이런 식으로 하면 어, 듀얼이 종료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하나 더 이제 상대 턴에 방어를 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 가짓수가 하나 더 늘었다. 어, 이런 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실 레드아이즈 덱 같은 경우는 방금 이제 유성룡 메테오 블랙 드래곤이 있기 전까지는 사실 첫 턴에 어, 레드아이즈 슬래시 드래곤하고 이제 뭐 장착 마법, 첫 턴에 이제 레드아이즈 슬래시 드래곤하고 이제 장착 카드가 없으면 조금 불안했잖아요. 하지만 그거를 이제 새로운 가능성을 통해서 좀 더 이제 방어를 돈독히 하는 그런 이제 콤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역시 어, 이번에는 이번엔 약간 실수했는데 이게 실수한 장면입니다. 어, 이블 데몬을 이제 먼저 보내는 게 아니라 나중에 보내는 거 좋습니다. 나중에 언제? 유성령? 유성령 메테오 블랙 드래곤의 효과로 보내야 좋다. 요거를 이제 어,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그 다음 메테오 드래곤 효과로 이제 어, 흑, 레, 붉은 눈의 흑령을 보내면 이제 육백 데미지 사분의 일 가가지고 를 주고 이제 세트 엔드. 그래서 상대도 붉은 눈이었습니다. 이때 상대도 붉은 눈이었는데, 근데 상대가 이제 달의 서를 발동해서 어쩔 수 없다 라고 생각했던 찰나 상대가 이제 붉은 눈을 융합소환하니까 상대 필드에 이제 드래곤족 몬스터가 나오게 되죠. 악마령 블랙 데몬즈 드래곤. 그러니까 상대 턴에 상대에 이제 붉은 눈 어, 드래곤족이 나오게 되니까 어, 역시나 이제 제 몬스터가 뒤집혀 있어도 일족의 결집을 발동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일족의 결집으로 묘지에 있는 마장사령을 불러내서 제외! 빠이빠이 하면은 이제 엄청나게 유리한 상태가 되죠. 상대 카드 두 장밖에 없죠. 먼저 붉은 눈 인사이트로 레드아즈 퓨전을 서치. 스킬 활동 붉은 눈 룰렛을 통해서 덱에 뭘 집어넣는다? 데몬 소환. 일단 계속 이제 붉은 눈 덱 하다 보면은 붉은 눈이 모자랍니다. 붉은 눈 계속 지금 붉은 눈 하나 둘 세 장이 이미 덱에서 나왔죠. 그래서 또 이제 그 블랙 데몬즈 드래곤이 어 붉은 눈, 묘지의 붉은 눈을 이제 다시 덱으로 되돌리는 역할도 하기 때문에 어 이런 되돌리기 위해서 소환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블랙 데몬즈 드래곤, 블랙 데몬즈 드래곤, 그 다음에 이제 공격 표시를 하겠죠. 메테오 블랙 드래곤, 그 다음에 공격하겠습니다. 아, 근데 이제 상대가 먼저 붉은 눈 스피릿, 레드아이즈 스피릿으로 이제 레드아이즈 부활, 레, 근데 레드아이즈 스피릿이 두 장 나와라 레드아이즈 브라크 드래곤.
도망치는 건 성미 안 맞아.
일단 이샬 웨폰을 공격, 그 다음에 블랙 데몬즈 공격, 유성룡 메테오 블랙 드래곤으로 공격, 이런 식으로 이제 듀얼을 마무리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볼 듀얼은 말이죠. 그 이장 사룡이 없는 버전, 아, 마장 사룡이죠. 마장 사룡이 없는 버전의 이제 듀얼을 어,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장 사룡이 없는 버전. 상대는 블루 아이스, 저는 레드 아이스, 레드 아이스. 자, 일단 선턴인데 마법카드 발동, 붉은 눈 인사이트를 발동합니다. 그래서 음, 이블 데몬을 묘지로 보내고 레드 아이즈 팽 갖고 옵니다. 그 다음에 이 카드 융합 소환한다. 융합 소환. 이번에 이제 레드 아이즈 슬래시 드래곤. 상대 이제 백룡이면 상대가 이제 대상 지정하는 효과가 많기 때문에 레드 아이즈 슬래시 드래곤을 잘 활용하는 것이 중요하겠죠. 그래서 두 장 세트하고 엔드. 특히, 어, 특히 이제 마장사룡이 없는 버전은 이제 붉은 눈의 개선 리턴 오브 레드 아이즈를 넣기 때문에 어, 붉은 눈 카드들을 또 이렇게 이 친구로 소환할 수가 있습니다. 레드 아이즈 어, 리턴.
차례를 마친다.
내 차례다.
이제 네 차례야.
근데 상대가 이제 사이클론을 발동하는데 뭘 지정했냐면 다행히도 이 카드는 아니고 이 카드로 지정했습니다. 그래서 레드 아이즈 리턴으로 먼저 파괴되기 전에, 그죠? 파괴되기 전 체인에서 어, 이블 데몬을 소환합니다. 붉은 눈의 흉내왕 이블 데몬. 그 다음에 이제 레드 아이즈
파괴됐기 때문에 묘지에 있는 붉은 눈이 되살아난다.
리, 레드 아이즈 리턴은 또 파괴되었을 때 효과가 있습니다. 이 카드가 이제 효과로 파괴되어 묘지를 보냈을 경우 자신 묘지에 붉은 눈 몬스터를 특수 소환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레드 아이즈 블랙 드래곤 네, 특수 소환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 end phase 시 이제 레드 아이즈 팽을 발동합니다. 아, 왜 먼저 발동하냐면 어, 이 친구가 인과절단인 경우, 인과절단인 경우 이제 세트 한 턴에는 아직 발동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제 턴이 오기 전에 미리 장착 카드를 장착시켜가지고 레드 아이즈 슬래시 드래곤의 이제 대상 지정 무효화 효과를 어, 발동할 수 있게 그렇게 미리 세팅을 해둡니다. 자, 세팅을 해두면 이제 장착 카드가 필드에 있기 때문에 어, 대상 지정을 한번 무효로 할 수 있는 어, 그런 경우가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붉은 눈을, 예, 블랙 메탈 드래곤을 이제 장착해서 대상 지정으로부터 이제 하나, 둘, 두 번 막을 수 있는 그런 상태가 됐습니다. 그 다음에 붉은 눈 인사이트로 이제 레드 아이즈 이제 비룡을 보내고 이 카드 융화 소환. 융화 소환은 이제 어떻게 소환하냐면 이제 필드에 있는 이제 레드 아이즈하고 이제 붉은 눈의 흉내왕 이블 데몬을 소재로 악마룡 블랙 데몬즈를 소환해봅니다.
날려버리고 말겠어.
그 다음에 이제 악마룡 블랙 데몬즈가 드래곤, 어, 드래곤이 이제 공격할 때는 몬스터, 마법, 함정의 효과를 발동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공격이 그대로 통하고요. 근데 여기서 실수한 게 이대로 놔뒀으면은 이제 battle phase 종료 시에 어, 효과에 의해서, 효과 데미지 효과에 의해서 제가 이기는데, 어, 레드 아이즈 슬래시 드래곤을 한번 공격을 해봤더니 어, 상대가 무려 파문의 배리어, 어, 파문의 배리어였습니다. 세트 카드가. 그래서 웨이브 포스를 맞았기 때문에 이제 얘네들이 다 없어졌고, 어, 뭐냐, 파괴된 블랙 메탈 드래곤 효과로 이제 레드 아이즈 인사이트를 어, 서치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상대는 이제 파란눈의 현사를 발동해서 태고의 백석을 서치합니다. 상대는 어, 현사의 효과로 현사를 묘지로 보내고 덱에서 블루 아이즈 화이트 드래곤 특수 소환합니다. 근데 이제 추가 소환 없이 이렇게 공격을 맞았고요. 자, 여기서 에이스 몬스터 나옵니다. 자, 일단 붉은 눈 인사이트를 발동합니다. 인사이트로 레드 아이즈 어, 블랙 드래곤을 묘지로 보내고 레드 아이즈 퓨전을 갖고 옵니다. 자, 이때 붉은 눈 룰렛을 발동합니다. 붉은 눈 룰렛으로 덱에 뭘 넣냐면 이제 붉은 눈의 흉성룡 메테오 드래곤을 넣습니다. 왜냐면 어, 이제 이 덱을 보시면 레벨 육 드래곤종 몬스터가 없기 때문에, 이 친구 악마조이거든요. 레벨 육 드래곤종 몬스터가 없기 때문에 보통의 방법으로는 이 친구 이 친구를 소환 못합니다. 유성룡 메테오 블랙 드래곤. 하지만 이 친구를 어떻게 소환, 어떻게 소환할 수 있냐? 바로 스킬 붉은 눈 룰렛으로 어, 붉은 눈의 흉성룡 메테오 드래곤 레벨 육 드래곤종 몬스터를 어, 덱에 넣으면 이제서야 드디어 어, 이 친구를 소환할 수가 있는 거죠. 어, 유성룡 메테오 블랙 드래곤. 아니면 뭐 이 친구보다 성능이 안 좋은 메테오 드래곤 넣어도 됩니다. 레벨 육 드래곤종, 드래곤종 몬스터니까요. 아무튼 덱에 레벨 육 드래곤종 몬스터를 추가해서 스킬로 추가해서 레드 아즈 퓨전으로 레드 아즈 퓨전으로 이 카드를 융합소환. 그래서 레벨 육 드래곤종 몬스터하고 어, 붉은 눈의 흑룡하고 융합소환 나타나라 유성룡 메테오 블랙 드래곤. 그럼 공격력이 삼천오백이니까 블루 아이즈의 공격력을 넘습니다. 그 다음에 메테오 블랙 드래곤의 효과 발동. 어, 덱에서 이제 붉은 눈 카드, 몬스터 카드를 한 장 묘지로 보내고 어, 사분의 일 효과 데미지. 이때 이제 덱에 어, 마지막 남은 불, 붉은 눈 카드였습니다. 붉은 눈의 철의 기사 기어프리드를 묘지로 보내고 상대가 이제 어, 라이프가 삼백오십이 됐습니다. 그러면 이 상태로 공격하면 상대가 <laughs> 오백의 데미지를 받으면서 어, 듀얼이 끝나게 되는, 이렇게 아슬아슬하게 유성룡 메테오 블랙 드래곤으로 마무리 짓는 아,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듀얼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신팩으로 강화된 붉은 눈 덱 한번 소개해 봤습니다. 어, 이 덱 같은 경우는 이제 붉은 눈만의 굴리는 재미가 있는 그런 덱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오늘 덱 소개 영상을 마쳐보도록 하고요. 어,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겠고요. 다음에 또 재밌는 덱을 가지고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